하나 또는 두 개의 관절을 가지면서 물속에서 싹 미끄러진다고 해서 글라이드 베이트인데, 이 글라이드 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미끄러지는 특성 때문에 장애물을 싹 부드럽게 피하면서 그 장애물에 숨어있는 배스에게 어필을 하는. 우차! 왔어! Nice big bait. 아, 일단 신록을 맞이하여 빅 베이트, 요즘에 인기 아주 좋죠. 예, 글라이드 베이트라고 하는 이제 빅 베이트를 촬영하러 왔는데, 이게 붕어가 산란이 이제 들어가는 시기라 많이 죽어 있네요. 그 물색도 상당히 탁해요. 그래서 뭐 일부러 탁한 물색이라 흰색을 조금 준비를 했는데, 음, 일단은 수문에서 먼저 한번 글라이드 베이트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수문을 먼저 기점으로 해서 어, 수초가 있는 곳, 그리고 인공 구조물이 있는 곳을 글라이드 베이트로 말 그대로 미끄러지는 특유의 액션을 줘가지고 이제 배스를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여기가 이제 구조물 석축인데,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빅 베이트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통상적인 루어의 범주보다 훨씬 큰 루어를 이제 빅 베이트라고 합니다. 아니, 이걸 물겠어? 라고 하는 그런 사이즈인데 이게 당연히 주관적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빅 베이트는 누가 봤을 땐 뭐 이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도 빅 베이트라고 할 수 있고, 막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게 빅 베이트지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, 통상적으로 봤을 때 어, 큰 배스 약 오십 센티미터라고 하는데, 오십 센티미터의 배스가 공격할 수 있을 만한 크기를 벗어난 그런 크기를 빅 베이트라고 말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빅 베이트의 범주에 들어간다. 무게는 약 한 일 온스가 넘어가는 한 일 점 오 온스?
뭐 한 사십 그램이 훨씬 넘어가면 빅베이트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는 거는 어, 백육십팔, 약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의 루어인데, 이 글라이드 베이트의 어떠한 크기와 정의는 물론 뭐 배스 낚시 종주국인 미국에서도 뭐 많이 사용합니다만은 지금 거의 쓰고 있는 glide bait, big bait의 표준 체형은 거의 일본에서 만들었습니다. 백칠십팔 사이즈죠. 약 한 십팔 센티미터 크기가 거의 표준 스탠다드인데, 여기서 이제 조금 크기가 늘어났다거나 줄어든다거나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는 게 현실이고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어, 스탠다드한 약 한 백칠십팔 크기에서 일 센티미터 작은 백육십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크기를 작게 만드는 거는 운용도 쉽고, 어, 입질의 빈도수도 조금 더 높아지죠. 어, 대부분의 이 글라이드 베이트들이 이제 slow sinking으로 많이 나옵니다. 뭐 물론 floating도 있고 뭐 suspending도 있는데, 어, 운용의 편의성이라든지, 어, 다양한 곳을 효과적으로 공략하기 위해서 대부분 slow sinking으로 나와요. 이 slow sinking인데 제가 여기를 보면 이 바늘을, 어, 튜닝을 했어요. 다른 바늘로 튜닝을 했고 뭐 split rigging도 바꿨고, 왜냐하면 이 slow sinking을 floating으로 바꾸고 싶었기 때문이죠. 근데 지금 사용해 보니까 아, floating이라든지 아주 느린 super slow sinking은 조금 맞지 않는 것 같다. 바람도 많이 불고 조금 더 깊이 내리고 싶어서, 어, 일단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편납이죠. 어, 다른 말로는 뭐 sinking helper 이런 식으로도 부르는데, 보통 여기서 일 그램 또는 이 그램을 추가를 시키면 그 일 그램 뭐 얼마 안 되지만 그것만으로도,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이 액션 자체가 완전 바뀌고 이렇게 가라앉는 속도도 완전 바뀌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오늘 바람이 조금 부니까 여기에다가 붙여서 사용을 해 볼게요. 이 붙이는 방법은 어, 뭐 어디에다가 붙여도 됩니다. 뭐 머리에다 붙여도 되고 꼬리에다 붙여도 되고 뭐 마음대로 붙여도 되는데, 액션 고유의 액션을 해치지 않으면서 가장 원활하게 운용할 수 있는 그 붙이는 부위가 요 머리 첫 번째 바늘이 가는 이 앞부분에 붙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, 어, 떠있던 게 약간 숙으면서 이런 식으로 물속으로 내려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일 그램짜리 편납을 붙여서 운용을 합니다. 스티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붙이면 딱 붙거든요. 예, 그런 식으로.
자, 이 글라이드 베이트, 즉 하나 또는 두 개의 관절을 가지면서 물속에서 싹 미끄러진다고 해서 글라이드 베이트인데, 이 글라이드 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미끄러지는 특성 때문에 장애물을 싹 부드럽게 피하면서 그 장애물에 숨어있는 배스에게 어필을 하는, 즉 보여주는 그러한 장기가 있습니다. 이 지금 물속에 수초가 상당히 많은데요. 수초에 배스가 있다고 치고 이런 식으로 크게 S자로 운용을 해오다가 장애물이라고 생각되는 데서 이 릴링 또는 로드의 아주 짧은 twitching으로 이것을 피해가면서 부드럽게 미끄러지게 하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장애물에 속해 있는, 아니 숨어 있는 배스가 그걸 보고 훅 따라 나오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. 이 글라이드 베이트는 물을 누르면서 미끄러지면서 가는 특성이 있긴 하지만 다른 뭐 topwater라든지 spinnerbait, 뭐 요란하거나 화려한 거에 비해서 어필이 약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미끄러지는 액션을 자주 함으로써 배스가 이걸 보게끔 해야 돼요. 그래서 배스가 있는 곳에 최대한 타이트하게 붙여주는 게 조과가 좋습니다. 자, 지금도 수초가 있다면 수초 옆으로 아주 타이트하게 미끄러지듯이 이런 식으로 착착착 이렇게 운용을 하면 배스가 그 안에 숨어 있다가 공격을 하는 경우가 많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글라이드 베이트는 릴링 또는 아주 짧은 twitching, 그리고 아주 천천히 끌어주는 그러한 기법이 가장 그 많이, 가장 많이 쓰이는 운용 방법이죠. 빅 베이트는 이게 좋습니다. 이 언제 어디서 입질이 들어온다, 들어올지 모른다는, 그 물이 맑은 곳에서는 어, 이 빅 베이트를 보고 체이스에서 따라오는 그런 배스를 노리는 그런 맛이 있다면, 물이 탁한 데서는 따라오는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입질이 강하게 들어올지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긴장이 항상 되죠. 긴장이 항상 되면서 발 앞에서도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 빅 bait, glide bait의 액션의 생명은 이 꼬리와 왔다 갔다 움직이는 여기 조인트 부분, 댐퍼라고 하는데요. 댐퍼가 얼마만큼 움직이게끔 돼 있느냐, 그리고 꼬리가 요렇게 돼 있느냐, 요렇게 돼 있느냐, 뭐 그런 식으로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데, 이 글라이드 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, 생각만큼 와이드하게 크게 S를 그리지는 않아요. 상당히 그 타이트하게 그리기 때문에 음, 큰, 크고 넓은 데보다는 이렇게 오밀조밀한 데서 사용하기가 좋습니다. 처음에 캐스팅을 한 다음에 그냥 감, 감으면 이렇게, 이렇게 이제 S자 모양으로 나오게 되죠. 그냥 감기만 하면 나옵니다. 근데 여기서 어, 릴링을 좀 타이트하게 해주는 거죠. 자, 여기 장애물 부분을 더 공략하고 싶을 때, 그리고 큰 구조물 옆을 스쳐 지나가고 싶을 때는 S자로 그냥 감는 것보다는 여기서 릴링을 이런 식으로, 일본에서는 삼각 기법이라고 합니다. 어, 이 한 바퀴를 돌 때 세 번 나눠서 돌린다고 해서 던져서 릴링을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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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하면 어, 로드에 twitching 하는 효과가 나오게 돼요. 이렇게 릴링만으로. 그렇게 된다면 어, 좀 더 효율적으로 빅베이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대부분을 로드로 액션을 주는데 이 빅베이트 같은 경우는 로드가 상당히 무겁거나 길거나 빳빳하거나 뭐 그렇습니다. 즉 유연하게 운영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럴 때는 오히려 더 릴링으로만 운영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굳이 힘들게 minnow jerking하듯 topwater 치듯 이렇게 한, 하면 로드가 상당히 무겁고 불편하니까 릴링만으로도 충분히 물속에서 빅베이트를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좌우로 틀면서. 그리고 twitching 같은 경우에는 아, 지금은 slow sinking이지만 그 이 루어가 suspend형일 때, 즉 내가 지금 공략하고자 하는 저 나무 수초 옆 분명히 고기가 있어 할 때 그 곳에서 suspend를 시키면서 아주 잘게 잘게 꼬리만 움직이면서 twitching을 줄 때, 그때는 이 로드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릴보다는, 릴도 뭐 좋지만 릴은 어느 정도 감아서는 이 액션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잘 그 감는 감이 없을 경우에는 좀 딱 많이 감아버리면 휙 돌아가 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아주 잔 세밀한 액션은 로드로 톡톡톡톡톡 주셔도 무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릴링, 삼각 릴링이라고는 릴링에 의한 액션, 그리고 이 로드의 팁을 가지고 하는 세, 섬세한 액션, 이게 바로 이런 좁은 그리고 타이트한 이런 포인트에서 glide bait, big bait를 운용하는 운용법이죠.
음. 우와차. 자, 한번 했습니다. 자, 여기가 제가 처음에 딱 도착해서 첫 빅베이트를 딱 던졌을 때 입질이 퉁 하고 들어왔는데 놓쳤어요. 똑같은 자리에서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넣습니다. 이게 물이 탁하니까 이 고기가 이 루어를 인지를 못해요. 빅베이트의 장점이자 단점입니다. 정말 자연스러운 미끄러짐, 물속에서의 미끄러짐, 물파동, 그런 건 장점이지만 탁한 물에서는 어필이 약하기 때문에 고기가 빅베이트가 정확하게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는 반복적으로 계속 넣어야 됩니다. 반복적으로 넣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보니까 산란이 거의 끝난 암컷 같아요. 요 부분이 그 산란할 때 수컷이 이렇게 계속 산란을 유도하도록 이렇게 비비거나 이렇게 맞닿는 곳이기 때문에 상처가 많이 났네요. 그래서 음 별로 크진 않지만 그래도 확실히 지금 시즌이 시즌인지라 이렇게 산란이 다 끝난 그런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아침 피딩을 넘어서서 우리가 이제 낚시를 시작했는데 어 조금 더 해가 조금 더 내려갈 때까지 낚시를 하면 뭐 요런 사이즈 뭐 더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자, 이 빅베이트 낚시가 딱 보기에 뭐, 오, 멋지고 뭐 상당히 선이 굵은 낚시 뭐 끄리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뒤집어 보면 아주 섬세한 낚시입니다. 빅베이트는 크기가 큰 만큼 부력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상당히 민감하게 움직입니다. 물속에서 minnow나 crankbait처럼 절도 있게 움직이지 않고 조금만 힘을 줘서 twitching을 해버리면 이 부력이 깨지면서 나오는 이런 와이드한 액션이 나와버려요. 자연스러운 액션이 아니라 울러덩 하면서 이런 식으로 뒤뚱거리면서 뒤집어 버리는 이런 액션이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이 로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헤비나 엑스트라 헤비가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운용에 있어서는 캐스팅이나 랜딩을 편하자고 하는 거지 섬세한 로드가 필요한데 캐스팅을 할 수가 없으니 어, 그 캐스팅의 운용성 그리고 랜딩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 로드는 헤비나 엑스트라 헤비를 쓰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길이 같은, 로드의 길이 같은 경우에도 좀 넓고 와이드한 곳을 좀 공략하기 위해서는 좀 긴, 긴 게 좋지만, 이렇게 짧은 데서 피칭 위주의 낚시를 한다면 짧은 로드가 빅 베이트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제가 사용하는 로드는 이제 칠 점 이 피트, 아니, 칠 점 사 피트 로드인데 사 온스까지 쓸 수 있는 로드거든요. 사실상 빅 베이트 쓰기에도 조금 여유가 넘치는 로드죠. 어, 이 정도 사이즈라면 뭐 헤비 이 정도 사 온스까지 할 수 있는 로드는 필요는 없지만, 음, 제가 오늘 낚시하는 곳이 수문이고 좀 커버가 많다 보니까 일부러 랜딩의 용이성을 위해서 조금 우리가 시체말로 좀 빡센 낚싯대를 제가 갖고 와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섬세하게, 섬세하게. 빅 베이트는 무조건 섬세하게. 이 대부분 확실한 포인트라고 생각되는 곳, 구조물이 완벽하게 돼 있고, 어, 배스들이 있을 것 같다 라는 곳에 빅 베이트가 들어가면 그 고기가 빅 베이트를 딱 보게 되면 대부분 따라오거나 툭 건들거나 입질을 바로 하게 됩니다. 근데 이제 고기가 빅 베이트를 보지 못할 경우에는 체이스를 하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완벽한 곳에 어? 던졌는데 왜 입질이 없지? 라고 생각하고, 생각하고 바로 빠지지 마시고 그 고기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몇 번 계속해서 한번 던져 보십시오. 그러다가 결국에는 고기가 그 빅 베이트를 보게 되면 반응을 할 거예요. 왔어! 오케이! Nice big bait! 이 빅 베이트로 한 마리 더 나왔는데요. 아, 이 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 한 열 시, 열한 시 이제 해가 싹 뜨면서 일교차가 상당히 크잖아요. 그 따가운 햇살이 딱 비치면 이제 구조물로 서스펜드가 싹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, 아, 열 시가 넘어가면서 딱 이게 구조물인 수문만 싹 쳤는데요. 이거 수문에 떠있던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. 입질이 정말 강하게 들어왔어요. 뚱 하고 들어와서 깜짝 놀랐는데, 어, 일단 물이 탁해서 어떠한 빅베이트가 움직이면서 배스가 체이스 되는 모습은 전혀 뭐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생각보다 그렇게 깊은 곳을 노린 것은 아닙니다. 약 한 뭐 오륙십 센티미터. 그런데 물이 워낙 탁해서 안 보였을 뿐 배스는 아, 떠 있다가 그 정도 그 빅베이트가 떠 있는 구간을 공격한 거죠. 음, 지금부터 아마 한 오후 세 시 그 정도까지는 이 구조물에 있는 붙어 있는 고기가 빅베이트에 상당히 반응을 잘 할 거예요. 오후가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붙어 있던 배스가 다시 저녁 피딩 때문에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농번기 물을 빼고 어, 지금 농사가 시작되는 이 시기에 빅베이트 낚시를 만약에 하신다면 오전에는 배스가 피딩을 할 만한 곳, 오후에도 그런 곳, 그리고 만약에 날씨, 그 낚시가 힘들어지는 약 한 오전 열 시부터 세네 시, 오후 세네 시까지는 구조물을 한번 노려서 낚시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멋진 배스가 이렇게 큰 빅베이트를 떵떵하고 무니까요. 자, 빅베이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, 제가 오늘 쓰고 있는 글라이드 베이트, 이 글라이드 베이트는 물론 뭐 배스 낚시의 원조는 미국이지만 글라이드 베이트에 정립을 하고 가장 대중적인 크기, 대중적인 액션을 만들어낸 건 일본입니다. 그 루어의 모습이에요. 이 루어가 남긴 파장은 어마어마합니다. 거의 지금 나오는 글라이드 베이트의 모든 액션, 그런 게 이 루어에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일칠팔 사이즈의 아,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루어인데 크게 S자로 원형을 그리는, 말 그대로 글라이드 베이트의 원형이죠. 네. 이 루어가 가장 대중적인 빅베이트, 글라이드 베이트라고 할 수가 있고, 요거는 이제 붕어 모양을 닮은 건데, 요거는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빅베이트하고 꼬리 모양이 완전히 다르죠. 이 빅베이트는 꼬리 모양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정말 액션이 많이 달라집니다. 이 꼬리가 여기는 꼬리 상당히 무겁게 돼 있고 이게 둔탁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무게가 꼬리에 가해지면 이 댐퍼에 의해서 S를 그리려고 하는 이 액션을 이 꼬리가 잡아줍니다. 즉 S자로 그리지 않고 아주 미미하게 일자로 이렇게 오게 됩니다. 이 꼬리만 흔들면서. 이거는 그 미국의 그 특허를 갖고 있는 허들스톤이 가지고 있는 그 꼬리인데, 이 꼬리에 웨이트를 줌으로써 원활하게 움직이는 모습, 이 꼬리 테일을 잡아주는 거예요. 즉 절제된 액션, 아주 한정적인 곳에서 크게 돌아가는 게 아닌 이렇게 타이트한 액션을 보일 때 이런 꼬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반면에 이제 하이브리드로 꼬리는 상당히 리드미컬하게 이렇게 나오고, 어, 이 body는 관절이 하나가 아닌 둘 또는 셋을 줘서 구불구불하게 액션을 주는, 즉 자체적으로 와이드한 S 액션이 아닌 구불구불한 S 액션, 이렇게 나오게끔 만들어진 게 또 요즘에는 유행을 하죠. 음, 그렇기 때문에 크게 S, S, S자 그 액션을 그리는 글라이드 베이트가 빅베이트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빅베이트의 원조라면 거기서 꼬리를 튜닝해서 타이트한 곳에서 쓸 수 있게 나오는 이러한 루어들, 그리고 관절, 다관절, 다관절과 꼬리를 이런, 이렇게가 아닌 이렇게 만들어져서 구불구불함과 어떤 수평감을 잡아줄 수 있는 이런 하이브리드 루어들도 나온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.